안녕하세요. 저는 김수진입니다. 생년월일은 구십이 년 시월 삼십이고 성별은 여성이고 태어난 곳은 충청남도 천안시 서북구 쌍용동입니다. 저는 배우가 되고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천안 뚜쥬르 돌가마점에서 근무 사 년째 근무 일을 하고 있고 취미로는 유튜브 크리에이터를 하고 있습니다. 유튜브 크리에이터를 한 지 한 삼 년 정도 됐습니다. 구독자는 백육십칠 명이고 작년에 댄스도 다, 댄스도 취미로 다녔습니다. 만약에 배우가 된다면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